인벤터 기초 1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제작되는 인벤터 기초 강의는 인벤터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작되는 강의입니다. 자, 기초 강의가 완료되고 나면 차후에 전산응용 기계제도 등 강의를 제작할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보통 캐드를 먼저 배우고 나서 3D 모델링 프로그램을 시작하십니다, 보통. 자, 그런데 요즘에는 3D 프린터 시험 같은 것들이 생기면서 캐드를 모르는 상태에서 바로 그런 인벤터 같은 프로그램을 배우시는 분들이 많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강의는 스케치부터 천천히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서론은 이 정도로 마치고 1강 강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에는 환경 설정을 변경해 줄 거예요. 자, 인벤터 설치는 제가 영상으로 학생용 버전 다운받는 방법 올려드렸고요. 자, 그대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환경 설정. 자, 환경 설정은 도구 탭에 있습니다. 위에 시작하기, 도구, 캠 이런 탭들이 있는데, 이 중에 도구 탭 들어가 보시면 응용 프로그램 옵션이라고 있어요. 응용 프로그램 옵션 실행해 줍니다. 자, 다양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일반부터 해서 컨텐츠 센터까지. 자, 이 중에 제가 정리해 놓은 부분들만 작업을 조금 해볼게요. 우선 일반 탭에 있는 내용 변경해 보겠습니다. 자, 처음엔 시작 시 내홈 표시라는 게 있어요. 자, 이게 어떤 거냐 하면은, 자, 옆에 인벤터를 시작했을 때 앞에 뜨는 이 화면을 내홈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내홈 표시를 체크를 풀어줄 예정입니다. 자, 내홈 표시가 되어 있으면은 최근 문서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작업한 내용들이 이게 미리 보기가 뜹니다. 근데 로딩되는 시간이 굉장히 길고 조금 버벅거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들이 안 뜨도록 시작 시 내홈 표시를 체크를 해제할 겁니다. 체크를 해제하게 되면 실행했을 때 아무것도 안 뜨게 돼요. 자, 그 다음은 텍스트 모양, 얘를 굴림으로 바꿀 겁니다. 자, 기본 글꼴에서 굴림으로 변경할 거예요. 자, 텍스트 모양은 뭐냐 하면은 저희가 나중에 부품 탭 부품을 작성을 해주시면 이렇게 글꼴들이 나옵니다. 자, 얘를 글꼴을 변경해주면 약간씩 차이가 있죠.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대놓고 완전 다른 글꼴 쿨재즈 같은 거 해보면 글꼴이 바뀌죠. 그 다음에 글자 크기도 8로 작성되어 있을 때랑 9로 작성되어 있을 때 차이가 있습니다. 이거는 글자 크기 같은 거는 그냥 편한 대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저희는 굴림으로 설정을 해줄 겁니다. 굴림. 자, 그 다음 주석 축척이란 게 있어요. 저희가 치수 같은 걸 뽑았을 때 이런 치수 스타일 말하는 겁니다. 자, 축척을 조금 키워보면 글자 크기가 바뀌죠. 자, 저희 수업에서는 1.5로 놓고 사용을 할 겁니다. 자, 그 다음 파일 탭. 파일 탭에 들어가 보시면 기본 템플릿 구성이라고 있어요. 자, 기본 템플릿 구성 클릭. 자, 측정 단위가 자, 밀리미터로 바꿔주시고 도면 표준은 ISO 국제 표준으로 변경을 해줍니다. 확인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색상 탭. 자, 색상은 여러 가지를 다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거는 겨울 밤으로 설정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저희 수업에서는 하늘, 자, 하늘로 변경을 해줄 거고요. 자, 그 다음 반사환경이라고 있는데, 자, 아까 겨울밤이었을 때 크롬이라고 되어 있었죠. 자, 하늘에서도 옆에 아이콘 클릭하신 다음 크롬 선택을 해서 열기 누르겠습니다. 그래서 색상 탭에서는 색상책의 하늘 그리고 반사환경 크롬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화면 표시 탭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화면 표시 탭에서는 우선 응용 프로그램 설정 사용으로 체크를 변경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 설정 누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화면 표시 윤곽선 그리고 모서리로 음영 처리 이렇게 변경을 해줍니다. 자, 이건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확인. 자, 얘는 나중에 저희가 작업을 하다 보면은 화면 표시를 어떻게 해줄 건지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 자, 그 다음 view 전환 시간. 자, 지금 기본 설정으로 되어 있는 것보다 시간을 조금 많이 줄일 거예요. 자, 얘는 마우스 왼쪽 버튼 꾹 눌러 가지고 드래그 해주시면 되고요. 한 0.1 가까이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줌 동작이라고 있어요. 자, 화면을 확대 축소하는 겁니다. 자, 방향 반전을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자, 방향 반전 체크를 안 하시면 캐드 사용할 때랑 줌 동작이 반대로 작동을 해요. 그래서 방향 반전 체크를 해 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 스케치 탭. 자, 스케치 탭에서는 우선 후속 조건 설정을 해줄 겁니다. 자, 여기에서는 자, 치수 부분에 체크되어 있는 거 두 개 다 풀어 놓겠습니다. 자, 이걸 뭐 체크해 놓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네, 저는 조금 이게 귀찮아서 그냥 풀고 사용합니다. 그 다음은 네, 스케치 작성 및 편집을 위한 모서리 자동 투영, 자, 형상 투영이랑 관련된 내용이고요. 이건 나중에 저희 형상 투영에 대한 설명을 따로 드릴 겁니다. 그때 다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그 다음 화면 표시. 자, 화면 표시에서는 축을 제외하고 다 풀어줍니다. 자, 그리드가 켜져 있으면은 이렇게 격자가 생성돼요. 큼직큼직하게 격자. 자, 작은 그리드선을 체크를 해주시면 이렇게 자잘한 큰 그리드선 안쪽에 자잘한 그리드선이 생기고요. 그 다음 좌표계 지시자를 체크를 해주면 원점 부분에 이렇게 좌표계가 표시됩니다. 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조금 지저분하기 때문에 저는 작업할 때 축 하나만 남겨놓습니다. 자, 그 다음 부품 탭. 부품 탭에서는 검색기에서 피처 노드 이름 뒤에 확장 정보 표시라는 거, 이거 뭔가 발음하기도 좀 힘든데, 자, 얘를 체크를 할 겁니다. 자, 얘는 어떤 내용이냐면 저희가 3D 작업을 할 때 이렇게 검색기 창에 저희가 작업한 내용이 남습니다. 자, 체크가 없을 때는 뒤쪽에는 아무것도 안 뜨게 되고요. 그 다음 체크를 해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돌출 높이가 얼마나 되는지 이런 정보들이 뜹니다. 그래서 체크를 해놓고 사용할 거예요. 자, 이렇게 설정이 끝났으면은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응용 프로그램 옵션 설정은 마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도구 탭에서 사용자화라는 거 한번 눌러볼게요. 자, 사용자화에서는 키보드 탭으로 들어가 줄 거고요. 자, 이 중에 저희는 기본 다중문자, 명령, 별명 사용 요거를 체크를 해줄 겁니다. <coughs> 자, 일단 범주를 스케치로 일단 한번 바꿔볼게요. 자, 스케치랑 관련된 명령들이 쭉 나옵니다. 자, 제가 기본 다중문자 명령 별명을 체크를 해주면 이렇게 아까 전에는 없던 단축키가 나오고요. 다시 체크를 풀어주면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체크를 해주시게 되면 캐드에서, 만약에 캐드를 배우신 분들이면 캐드에서 사용한 단축키 같은 것들, 웬만한 것들은 다 사용하실 수 있고요. 모르시는 분들도 나중에 인벤터 뿐만 아니라 캐드 한번 수업을 들어보시고요. 그때 또 명령어를 배울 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기본 다중 문자 명령 별명 사용 체크를 해놓고 확인 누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새 파일 작성. 저희가 뭔가 부품을 모델링하기 위해서 하는 작업이고요. 자, 새로 만들기 버튼, 시작하기에 있는 새로 만들기 버튼, 혹은 위에 있는 빠른 실행 모음, 또는 자, 메뉴 버튼을 눌러서 새로 만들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얘를 클릭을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뜨고요. 자, 템플릿에서는 그냥 Stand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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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ndard 사용하시면 되는데, 오른쪽에서부터 이렇게 지그재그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보통 부품을 각각 따로 그린 다음 나중에 조립품에서 조립을 하게 돼요. 그리고 부품이든 조립품이든 자, 도면에서 뭐 삼각법으로 표현을 해줄 수도 있고요. 프리젠테이션에서는 뭐 영상 촬영 같은 것들 가능합니다. 뭐 작동 영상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분해, 조립되는 과정 이런 것들 영상 제작이 가능하고요. 자, 저희는 아까 전에 자, 파일 탭에서 기본 템플릿 구성에서 자, 측정 단위 밀리미터로 바꿨고 도면 표준도 ISO로 바꿔놨습니다. 자, 그래서 템플릿에서 그냥 바로 스탠다드 눌러서 작성하시면 돼요. 자, 만약에 이런 거 변경을 안 하신 분들은 자, metric에 들어가셔서 밀리미터로 설정되어 있는 걸로 직접 선택을 해서 작성을 눌러 주셔야 됩니다. 자, 이것으로 1강 인벤터 환경 설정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